그래, 이 여자 대머리야.
아직 대머리까지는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?
여자 탈모인이야.
아, 그래?
<laughs>
야, 이거 내 채널 아니야, 혹시?
마이크, 마이크.
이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거야?
그러니까
아, 이게, 이게 뭐, 문제 없어, 여기?
<laughs> 문제 있어.
문턱이 낮네. 어?
요즘에 말이죠.
네.
오빠를 내가 제일 친한 친구보다 훨씬 자주 만나는 것 같아.
아, 그것도 그렇고 서로 카톡량도 너무 많습니다. 이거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
진짜 약간 지겨워질라 그래, 이제.
아, 저 말도 마세요.
나 근데 진짜 조금 그런 게 나 오빠 덕분에 진짜 너무 잘 됐잖아, 요새.
네. 아, 그래요?
어, 근데 저기 재관동이는 큰 도움을 못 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
잘 됐네요. 진짜 너 거 영상 다 지우려고 생각하거든요. 그거 진짜 나오는 거 하나하나 다 없애려고 지금.
보답을 좀 해드리고자.
알겠습니다.
오빠 저기 조금 두피 관리 같은 거 좀 필요하지 않나요?
아, 두피 관리도 필요하고요.
<laughs> 좀 필요하지 않아?
네.
<laughs> 솔직히?
금융 관리도 필요하고요.
<laughs> 나도 사실은 댓글에 흰머리 관리해라.
아,
그리고 물놀이 갔을 때도 누님 탈모 장난 아니네요. 막 댓글 올라오는 거야.
아, 그랬어요? 저는 머리 시술을 이미 받았습니다. 머리 그, 예, 머리 옮겨 심었어요.
받았어?
뒤에 있는 머리 앞에다가.
아, 이게 그 옮겨 심어서 그나마 관리가 이제 되는 <laughs> 머리인 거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멘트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.
여기. 너 머리 접사 한번 찍어줄래?
<laughs>
너 머리도? 야, 너 뿌염해야 되겠다. 여기 일로 와봐.
아니.
여기, 여기 일로 와보세요. 여기, 여기. 야, 진짜 나 시집 아직 안, 아, 시집 아직 안 간 아줌마라서 내가 가만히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그래서 두피 관리는 무조건 재관 오빠랑 찍어야 된다.
야, 진짜 짜증나.
<laughs> 내 주변에 찍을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다.
너 내가, 너 내가 머리숱 많았으면 어떡할 뻔했어. 내 쳤냐?
그럼 못 찍었지. 그럼 못 찍었지.
아, 그만해요. 근데 다행히 제가 옛날부터 머리가 좀 많이 휑해서 두피 관리가 어떤 건지 한번 여러분께 받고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
자, 그래서 음. 그래서 오늘 어.
난 근데 솔직히, 아, 저 이거 말씀드리는데 저는 정말 많은 데서 이걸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, 어떤 시스템으로 하는지를 알아요, 대충.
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솔직히 반 의사야.
어, 근데 오빠 아마 조금 다를걸?
아, 그래요?
어, 왜냐면 기계가 좀 다른 거래.
어, 이게, 이게 뭐, 원래 병원이 기계 따라 움직여요.
그래서 한번. 그니까.
네. 알겠습니다. 아니, 뭘 말이 많어. 빨리 갑시다.
가봐, 가봐.
너무 창피하다. 사람들이 너무 많어. 야, 아, 알죠?
<laughs> 가시죠. 어떻게 오늘 머리 까는 건가?
머리요? 너 괜찮겠어?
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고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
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네.
아, 저희 오늘 그 탈모 관리를 받으러 왔는데 제가 약도 먹고 바르는 약도 바르는데 이렇게
어, 네. 음. 어, 네.
구두약이 집에 이만큼 있어요.
<laughs>
아, 왜 그래? 이거 의사 선생님한테 다 얘기해야 돼, 이런 거. 그, 그 다른 거 흑채는 비싸다고 구두약을 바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지 마라, 내가.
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오빠 그건 있다? 방송하는 애들 조명을 세게 받으니까 이렇게 좀 환하게
그쵸, 여기가
네.
보이잖아요.
날아가죠.
그래서 섀도우 어두운 거를 이렇게 다 이렇게 바르긴 해.
네.
그쵸, 그쵸. 그거 바르고 톡톡이라고 해갖고,
조명 들어갈 때.
네.
네, 저 흑채를 하긴 하는데, 얘는 유독 옛날부터 나는 구두약이다라고 해갖고, 그럴 때 보면 더우니까 구두약 국물이 이렇게 흐르는데도 그거 창피한지 모르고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내가 그냥 막 뱉는 거예요. 나도 그냥 꼴보기 싫어갖고 뭐 잘 될까봐 얘 내가 그냥 끌어내리고 싶어갖고 요즘 유튜브 좀 살짝 오르더라 살짝.
왜 이 정도로 잘 될지 몰랐지?
어이씨. 할 때 내가 말했어.
막상 자전거 자기가 해줬지만 자전거 그렇게 터질지 몰랐지? 네.
아, 라이딩평 좋더라고요.
네, 그죠.
다 주작입니다.
선생님도, 선생님도 보셨대요. 예, 예.
다 주작이에요.
그러면은 저희가 모든 시술을 하기 전에
네.
네.
두피를 좀 봐드리,
아, 알겠습니다.
아, 이제 상태가
봐드려도 될까요?
네, 네,
어떤지.
네, 상태가 어떤지.
네.
여자분들 탈모 같은 경우에는 가르마선 따라서 이제 조금 잘 생겨요.
네. 아.
머리가.
얘가 근데 그 싸움도 많이 하거든요. 그 머리끄댕이 잡고.
아, 정말요?
네.
아유, 들어오실 때 보니까 장난 아니시더라고요.
그, 어, 맞, 맞습니다.
선생님 뭐가요?
어.
왜 동조하세요, 자꾸?
그, 이, 이, 이 지랄이에요.
<laughs> 재밌으셔가지고.
처음 보는 사람한테. 아, 내가 빈다, 빌어.
예, 진짜.
지금 보시면 여기 밀도가 조금 떨어져 보이시고 머리도 옆머리 밀도 보셨다가 여기 보시면 밀도가 확실히 떨어져 있죠. 그리고 두피 색깔을 보시면 여기랑 이 옆머리랑 두피 색깔이 좀 달라요.
저도 한번 봐주십시오. 저는 뭐 근데
아, 네네.
뭐, 오빠 좋은데?
두피 문신해서 그래요.
그래?
오, 두피 문신 잘 되셨다.
어, 진짜 나쁘지 않은데? 아!
<laughs> 되게 가늘게 엄청.
소개해드릴까요? 원장님 소개해드릴까요?
<laughs> 네, 소개해 주세요.
디엠 주세요.
근데 머리를 심으셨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지금 밀도는 괜찮으세요.
오, 생착이 잘 된 거군요.
예, 생착은 잘 되셨고 밀도 괜찮으신데 여기 이제 가르마 있는 부분이라든지 앞쪽은 살짝 머리가 좀 가늘어져 있어요. 어, 어.
음, 그래, 관리해야 돼.
그리고 중...
그래, 여자 대머리야.
아직, 아직 대머리까지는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?
여자 탈모인이야.
아, 그래?
<laughs>
별 얘기를 다 주고 받는다. 아유, 진짜.
왜 탈모가 어때서? 지금 수, 수많은 탈모인들이 지금, 지금 보고 있다고?
자랑이야, 그러면? 내가 선, 아, 선두주자였어. 내가 논문도 쓸 수 있습니다, 진짜.
탈모에서, 탈모에서 누가 선두주자냐며?
음.
오늘 저희 그럼 어떤 관리 받는 거예요?
저희가 바늘이 없는 약물 흡수기가 또 새로 나왔어요.
어. 네. 저는 이제 안 받아봤지만 되게 아프다고 들었어요.
네. 여러 가지 관리 방법이 있어요.
어.
그 중에 주사는 좀 아파요.
네.
손주사는.
자, 머리는
<laughs> 주사는 아니에요.
어.
두피가 얇잖아요.
어.
맞아요.
근데 그 사이로 주사를 놓는다고 생각하면
네.
어!
진짜 아파요.
아.
맞아요.
맞아볼래, 한번?
안 돼, 안 돼.
이걸로 비슷한데. 딱 맞아요. 진짜 끄끈해요.
맞아요.
네.
그거를 오십 방, 백 방 맞아야 되니까 정말 아프죠.
아, 그건 안 되겠다.
네. 그 뒤에 이제 엠티에스라고 해서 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해서 이제 예,
네.
돌돌이 같은 거.
돌돌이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
어, 그것도 아프다던데?
아파요.
그것도 조금 따가워요.
조금 따가워요.
예. 음.
계속 그 막 옆에서 말 시켜요. 그거 하면 어때요?
<laughs> 맞아요.
요즘 하면서 그냥 아프, 아프다는 얘기 안 나오게.
아.
오늘 다 해보는 거 어때요? 주사부터 해갖고 큰 주사부터 해갖고 돌돌이부터 해갖고
안 돼. 아니, 아픈 거면 안 하려고 그랬단 말이야. 안 아프다 그래가지고.
꿀밤부터 해갖고. <laughs>
네.
저희, 저희 주사 아니잖아요, 오늘.
네.
참.
네, 탈모 관련 시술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최대한 안 아프고 또 효과적인 치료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어요.
네. 음. 네.
음.
압력을 이용해서 한번 밀어주고요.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전극이 있어서 피부 안쪽까지 또 밀어주는 그런 장비가 또 나왔어요. 네.
오, 신기하네요.
그래서 이제 피부 관리까지 좀 같이, 예.
아, 예.
좋겠다.
저게 피부 팁도 같이 있어가지고요. 그렇게 피부 관리까지 좀 같이 도와드릴게요.
저도 뭐 같이 해봐도 될까, 되나요?
어, 오빠도 한번 가.
아니, 아니, 얘를 상대로.
<laughs> 마사지 해주시려고.
뭐, 아니, 뭐 이렇게 뭐, 저, 저, 저 찌를 거고 그런 거 없어요.
사랑을 담아서.
예, 그러니까 뭐 아무튼 사랑이요? <laughs> 네, 담죠. <laughs>
자, 가봅시다.
알겠습니다.
아, 진짜. 또 물놀이 때 생활 공개하는 거랑 느낌이 좀 다르네.
최근에 좀 생활 공개가 잦았던 것 같긴 해요. 선남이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여기서? <laughs> 지금? <laughs> 아니, 근데 저기 너무 저 궁금한 게 저희 지금 이제 그 받는 시술 진짜 안 아픈가요?
원래 마취 없이 하는 거여가지고.
근데 저 지금 마취크림 바를 거예요?
네.
아, 혹시, 혹시 그래도 가, 가끔 아프다고 하시는 분이 있나요?
아니요, 아직까지는.
아, 혹시 그 간호사분도 이거 해보셨나요?
시너젯이요?
네.
어, 저희는 네, 해봤어요.
어땠어요?
별 느낌 없었던 것 같아요.
아.
네. 오늘 두피도 같이 하시네요.
어, 네.
두피는 근데 안 해봐서 저도 잘 모르겠긴 한데.
야, 두피는 저기 재관 오빠만 하면 안 되니? <laughs>
갑자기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던데요?
그치, 그치. 그치, 나도.
어, 머리가 다, 다 뽑히는 꿈을 꿨어. 들어가.
신발 벗으시고 머리를 이쪽으로 하시고 누워주시면 되세요.
머리를
이쪽으로. 네.
본격적인 게 나오는군요.
네, 맞아요.
제가 저 해본, 물론 마취 없이 해본 적 없지만, 야, 저기 무슨 소리 들린다. 야, 재관 오빠 지금 막고 있는 거 아니니? 아, 저 소리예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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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소리는 아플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어떠셨는지.
안경 쓰고 하자, 너는. 뭐라고요? 안 아파.
진짜요?
어.
돌돌이가 몇이면 이거는 몇인지.
돌돌이가 그래도 한 오는 되지. 그 주사, 주사가 십이라고 생각하면. 근데 얘는 오고 얘는 일? 일도 못 느낄 것 같은데?
소리가 무슨.
어깨에 힘이
<laughs> 그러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긴장이 돼요.
조금 외람되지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마무리를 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얘기 좀 해보세요.
제가 지금 머리랑 관리를 받아가지고 정리가 안 돼가지고요.
무바늘, 어, 약물 흡수기 시너젯 이용해서 저희가 시술 도와드렸고요.
네. 네.
얼굴도 콜라겐 부스터로 제가 오늘 도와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시너젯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좀 도와드렸거든요.
네. 선생님, 그럼 저희 어떻게 좀 종종 주기적으로 좀 올까 봐요, 관리하러.
어, 오시면 저는 너무 환영이죠.
네네.
네, 잘해드릴게요.
할인 되나요?
아유,
<laughs>
그냥 아주 그냥 무릎을 꿇고 빌어라.
할인 제가 <laughs>
어? 아유, 좀 보통 이런 건 카메라 끝나고 얘기하지 않나?
제 뒷방, 뒷방에서.
아이, 오늘
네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
저희 시술 너무 잘했고요.
네.
네.
그럼 난 뭐 아무런 거 없이 너무나 가벼운 마음으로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그러니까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